자, 방금 올려드린 굉장히 심플한 뭐 이글이글 골프왕님의 스쿠핑 아니면은 뭐 던져라 뭐 이런 것들, 그 빵빵중 프로님의 오른쪽으로 던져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좀 심플하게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렸는데, 뭐 제가 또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죠. 평소에는 저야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윙을 굉장히 크게 하고 스피드도 엄청 내고 기술도 많이 쓰면서 뭔가 몸도 회전도 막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냥 편하게 치는 걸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편하게 칠 때는 제가 올린 영상처럼 그냥 정말 심플하게 하는 방법으로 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뭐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뭐 스크린이긴 하지만 그냥 게임을 할 때 제가 아까 제 영상에 루이 우스트이즌을 비교를 많이 했거든요. 루이 우스트이즌이 정말 심플하게 뭔가 기술이 많이 없는 굉장히 심플한 그런 스윙을 하는데, 거기 루이 우스트이즌의 빙의돼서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요런 식의 스윙을 한다 생각합니다. 그냥 뒤에. 자, 루이 우스트이즌의 빙의가 될게요. 뭐 기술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거는. 저는 기술을 많이 사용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막 재미를 할 때는 이런 스윙을 안 합니다. 이건 재미가 없어요. 근데 골프는 재미가 없고 심플한 스윙일수록 오히려 더 좋잖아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막 많은 기술을 해서 막 몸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굉장히 심플한 스윙이 좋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더 필드 점수 내기는 좋기 때문에 저도 간단하게 치고 요런 식의 스윙할 땐 필드 점수가 좋고, 제가 뭔가 엄청난 기술을 많이 쓸 때는 필드 점수가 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쳐볼게요. 파5입니다. 자, 다시 씩 들어서 편하게 치죠. 어이구, 요거는 백스핀이 많이 나왔네.
러.
편안하게 칩니다. 그러면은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러프니까 8번. 자, 또 그냥 별 뭐 루틴 이런 거 씩 들어서 편안하게, 정말 편안하게 치는 거예요. 정말 기술이 없어요. 기술이. 뭐 루틴도 필요 없고 그냥 하나만 하면 됩니다.
Nice
플레이어원님 퍼팅하세요. 우측으로 한 클럽 이상 받습니다.
버디 찬스. Concede.
자,
Nice
한 홀만 더 돌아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의 스윙을 하고 싶은, 뭔가 기술이 많은 그런 것도 좋지만 정말 심플하게 필드에서 특히 심플한 스윙으로 편안하게 치고 싶은 스윙을 하고 싶으신 분은 제 영상을 보시고 링크를 이제 신청하시면 제가 근본이 되는 거예요.
2번 홀 파4 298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근본이 되는 내용에 대해서 보내드릴게요. 우드로 치면 나와야 되겠네. 뭐 그냥 아이언으로 한번 쳐볼게요. 3번 아이언으로 쳐볼게요. 3번 아이언 뭐 여러분들 치기 어려운데 이 스윙을 하면 그냥 3번 아이언도 그냥 들었다. 씩, 어이구 씨 감겼다. <laughs> 너무 대강 쳤네. 순간적으로 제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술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편한 스윙이 오히려 요즘엔 좀 안 돼요.
해저드. 드롭.
근데 저는 기술이 있으니까 자꾸 뭔가 치려고 하는 순간에 제 기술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뭐 중구난방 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제 기술이 가진 건 아니니까 오히려 더 훨씬 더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스윙이 되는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아이씨, 멀리건 한번 써볼까. 순간적으로 기술이 확 들어갔네.
플레이어원님 멀리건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이밍 자체가 저쪽으로 돼 있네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자, 다시 편안하게 그냥 기술도 안 쓰고 편안하게 쳤습니다. <laughs> 기술을 안 써야 돼요. 이거는 기술을 쓰는 순간 페이스가 확 닫혀서 훅 나거든요.
페어웨이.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리고 95m 또 들고 편안하게. 너무 세게 쳤다. 제가 요새 스크린을 안 쳐가지고 거리감이 없습니다.
Nice on.
진짜 스크린 간만에 치네요.
플레이어원님 퍼팅하세요. 우측으로 3컵 반 오르막 봤습니다. 버디 찬스.
오, 버디 하나. 오, 거리감 아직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심플한 스윙을 하고 싶으면 그 심플한 스윙을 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Concede. Nice par.
그래서 기본적인 바탕, 심플한 스윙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바탕은 제가 그 영상에 올려준 이글이글 골프왕님의 스쿠핑으로, 스쿠핑은 도움이 되는 그 scooping으로 이글이글 골프왕 scooping을 검색하시면은 그 영상을 보시면 기본적인 바탕에 대한 내용은 다 있습니다.
3번 홀 파3 156m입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근데 그걸 보고 잘 되면 그냥 좋겠지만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은 그걸 보면 오히려 더 scooping으로 공이 뽕뽕 뜨고 거리가 안 나는 스윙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말하는 기본적인 그거를 하기 위한 기본, 가장 밑바닥에 달린 기본을 모르는 상태에서 그 영상을 보고 따라하기 때문에 오히려 scooping은 안 좋은 동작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말한 기본 바탕이 되는 건 알고 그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 저처럼 굉장히 쉽게 치지만 나갈 거리는 다 나가고 뭔가 기술이 필요 없는 뭔가 쉬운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고 싶으시면은 밴드에 들어오셔서 첫 번째 영상이에요. 첫 번째 영상 링크를 신청하시면은 제가 영상 3개를 보내드릴 거예요. 3개를 보내드리면은 그 내용 안에 이렇게 쉽게 치는 방법, 그리고 뭐 라이에서도 몸통을 어떻게 쓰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다 이제 영상을 보내드릴 거니까 굉장히 좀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밴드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